Good day YouTube Wumabnida.
자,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두고, 사실은 아, 이번 이 한 점의 행복에 두 가지 길이 있었습니다. 이 지포보다는 여러분들께 더 보여주고 싶은 한 점이 있었습니다. 쥐치의 또 다른 한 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한 점 또한 저번에 닭과 마찬가지로 신의 한 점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. 자, 여러분 보세요. 손질한 쥐치입니다. 바로 여기에 신의 한 점이 있습니다. 신의 한 점. 요 내장 안에 간일죠. 간. 간하면 뭐가 최고입니까? 뭐? 순대간? 일로와. 누가 순대간? 일로와. 너 일로와. <laughs> 아무도 없죠? 아, 자, 아무튼 간하면 뭐예요? 푸아그라 아닙니까? 푸아그라. 전세계 뭐 삼 대 진미주왕의 푸아그라. 이 푸아그라에 맞먹는 간이 있습니다. 어디 땅에 있냐? 아닙니다. 이 바다. 바다에 있습니다. 이 삼 대 간이라고 불려요. 홍어간, 아귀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바로 쥐치간입니다. 쥐치간. 이 녀석 간이 진짜 맛있어요. 최고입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뭐 지키기만 하지 말고. 자, 쥐치가 몸집은 정말 작습니다. 근데요, 몸집 대비 이 보이십니까? 이 하얀 거, 이게 전부 간입니다. 어마어마하죠? 이 간이 맛있는 생선, 홍어, 아귀, 쥐치, 이 세 가지 특징이 뭐냐? 몸에 비해서 간이 굉장히 비대합니다. 자, 이 보세요. 이만한 생선이요. 이만한 생선에 몸의 절반이 간입니다. 하, 이 보세요, 이 보세요. 기막히죠? 와, 이게 여러분들 이 쥐치는 이 간을 먹으려고 먹어요. 간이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부서집니다. 그래서 아주 살살 다뤄줘야 돼요. 그리고 까맣고 이런 거 초록 요런 쓸개 이런 거거든요. 이게 쓸개거든요. 이런 거 다 띠, 다 띠부려. 이런 먹지 뭐 이거 잘못 먹다 막 난리 나니까. 내장에 버리고. 자, 보세요. 이게 생선 한 마리에서 나온 간의 양입니다. 와. 이거 뭐 이 쥐치 간 좋아하신 분들은 이거 뭐, 뭐 대성통곡할 일이긴 하지만 저는 아무리 신선한 이 쥐치 간이라 하더라도 익혀서 먹겠습니다. 자, 대표 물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. 넣고 그래서 살살.
아, 이거, 이거 봐봐라. 이 기름 나오는 거 봐라, 이거. 간에서. 여러분 보이세요? 이게 기름 나오는 거. 바다의 삼 대 진미, 쥐치의 간입니다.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보세요. 숟가락으로 살 뜨겠습니다. 살 떠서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, 먼저. 어우, 비린내 하나도 안 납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굉장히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. 오, 되게 되게 특이한데요? 야, 너 조금만 먹어봐라, 진짜. 이 친구가 이거 보고 기겁을 했어요, 아까 전에. 근데 진짜 조금만 먹어봐. 기다려봐, 내 숟가락. 내 거 말고. 진짜 조금만 먹어봐. 이거. 자, <laughs> 자, 조금만 먹어봐. 나쁘지 않지?
괜찮아. 개, 개, 아, 그 뭐야, 개, 어, 그런 비슷한 맛이.
게내장? 그런 비슷한, 그런 비슷한 그 굉장히 그런 진한 냄새가 납니다. 이거는 진짜 찾아 먹는데요. 솔직히 얘기하겠습니다. 네, 저는 못 먹겠어요. <laughs> 저는 많이는 못, 이제 한 숟가락 딱 이고 이제 경험해봤어. 살면서 앞으로 먹지 먹을 일은 없어. 음. 여러분들, 예, 여러분들 거짓말 하면, 아, 여러분들, 자, 이거 먹어라 빨리. 물 한 잔 먹어.
사이다 줘, 사이다.
<laughs> 그런데 맛을 보면서 아, 이게 왜 사람들이 진짜 맛있다 그러는지, 진짜 이거에 왜 환장하는지는 알 것 같아요. 이게 크림같이 되게 부드럽게 넘어오는데 그때 비린 맛이 없지 않습니다. 비린 맛이 있어요. 저나 이 카메라 친구한테는 조금 안 맞았어요. 저는 회도 못 먹는 사람입니다. 하지만 그 비린 맛도 즐기면서 크리미하다 그래야 되나요? 진짜 이 간의 부드러움과 그 고소함이 엄청납니다. 이게 맛있다 그런 사람들의 이유를 알겠어. 굉장히 별미입니다. 하지만 두 번은 못 먹겠어요. 저는 저랑 저랑 이 친구는 아, 안 맞아. 비린 거를 못 먹는 사람들은 절대 먹지 마세요. 비린 거를 못 먹는 사람들은 먹지 마시고, 아시겠지만 저희 살아있던 녀석, 살아있는 녀석이었어요. 이 녀석 금방까지 살아있는 녀석의 간을 먹었어요. 그런데도 살짝 비립니다. 그러니까 이 회나 이런 걸 즐기지 못하는 분들에게는 비추. 그러나 이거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. 근데 진짜 한 번은 경험해보세요. 좋아하는 사람들은 환장할 겁니다. 좋아하는 사람들은 환장할 거예요. 어, 근데 잠시만요. 다시 한 번만 더. 한 번만 더 도전해볼게요. 간을 한번 살짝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
음, 비린맛이 가시진 않아. 확실히 저는 안 맞아요. 저 옛날에 그 홍어 간 먹고 뒤질 뻔했습니다. 예, 저는 안 맞아. 근데 이걸 이렇게 씹어 먹었을 때 그 진한 맛, 그 간의 고소한 맛, 깊은 맛, 그것은 알겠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왜 맛있다 그러는지는 알겠습니다. 그러나 나는 안 먹겠다, 두 번 다시. 자, 제가 이 쥐포, 쥐포 한 점 행복한 이유도 사실 이 간이 나한테 잘 안 맞을 것 같은 걸 예상했어. 그래, 아무튼 뭐 코너생 코너.
웰던, 틱.